자동 피클 충전 기계는 호이스트를 사용하여 재료를 들어올리고 인건비와 안전을 절약합니다. 모든 종류의 과립 및 고체 재료에 적합하며 제품 재료에 따라 유연한 기계 재료 선택 가능. 회전식 충진 장비는 기계 용량을 향상시킵니다. 순수한 주스, 브레이크 오일 등과 같은 유동성이 좋은 모든 종류의 액체에 적합한 액체 충전 기계. 필링 노즐은 고객의 생산 요구에 따라 맞춤화 가능. 자동 캔 실링 기계, 전체 기계 서보 제어로 장비가 더 안전하고 안정적이며 똑똑하게 작동합니다. 본체 라벨링 기계 라벨링은 실린더 클램프 병 방식을 채택할 수 있습니다. 라벨링은 라벨링 속도가 병 롤 속도와 동기화되도록 하는 stepper 모터에 의해 제어됩니다.